오늘은 명심보감 이백오십이 강을 하겠습니다. 아이에게는 부족함이 있는가 물어보나 양친에게는 물어보지 않는다. 어, 이건 뭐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은 있어도 부모님 사랑하는 마음은 없다는 뜻에서 내가 쓴 건데, 에, 뭐 그렇게 들어두시면 되겠고, 본문에 들어가니 양친은 형인 이인인데, 어, 두 사람인데 형제쟁하고 형제가 서로가 뭐, 어, 서로가 논쟁을 한다 이거죠. 양아엔 수십 명의 아이가 있으나 군계독자임이라. 안포완치 상문하되 부모가 부모 기한불심이라. 권군 양친을 수갈력하라. 당초의 이식은 피군취인이라. 이렇게 됐는데요. 아, 어버이를 봉양하는 데는 단 두 분뿐인데 형제가 서로 다투고 기르는 아이는 비록 열 명이라도 열 명이라도 모두 혼자 책임을 진다. 아이에게는 배부르고 따뜻한 것을 몸소 물어 보면서 어버이에게는 배고프고 추운 것을 마음에 두지 않는다. 그대에게 권하노니 어버이 섬기기에 모름지기 힘을 다하라. 애당초 입은 것과 먹는 것을 입은 것과 먹는 것을 그대에게 뺏겼음을 알라. 이렇게, 예, 그렇겠죠. 어, 내려사랑으로서 그랬겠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티비에스엠 어, 나눔의 쌀 행사를 어, 사월 달에 받아가지고 이번 주에 쌀이 다 나갈 겁니다. 쌀이 나쁘면은 어, 즉시 연락을 주세요. 어, 우리가 다 보낸 데까지 돈을 다 줬으니까, 예, 나쁜 거를 보내면 안 되지요. 우리가 돈을, 예, 최고 좋은 거로 보내라고 돈을 줬으니까, 예, 받아보시고 또, 예, 못 받으신 분들은, 예, 다음 달에 또, 예, 신청을 받을 거니까 다음 달에 신청 받을 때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라고, 예, 딴 사람도 또, 또, 어, 이렇게 좀 얘기도 좀 많이 해주시고 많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